안녕하세요. 엠디몬스터입니다. 탐지기 브랜드별 순위 및 장단점을 정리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다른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 위 가렛과 피셔. 피셔사와 더불어 미국을 대표하는 금속 탐지기 제조사 가렛. 에이스 시리즈와 에이티 프로와 같은 전설로 남을 탐지기를 만들었죠. 특히 가렛의 프로포인터 에이티는 다른 제조사로 하여금 핀포인터 성능을 한층 끌어올리게 하는 촉진제 역할을 할 만큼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는 더딘 기술 개발로 중저가 입문용 탐지기 부문에서 퀘스트와 같은 신흥 제조사에, 중고급 탐지기 부문에서는 MINELAB 및 엑스피사에 뒤처지고 있으며 점차 산업용 군용 탐지기 사업에 집중하는 것 같습니다. 사 위 SPHINX. 아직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러시아 회사이지만 다른 제조사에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기능을 현실화시킨 핀포인터를 출시합니다. 핀포인터 특성상 탐지 시 매번 on/off를 반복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스핑크스는 특허 기술을 적용하여 전용 케이스에 넣으면 자동 대기 모드에 들어가고 케이스에서 꺼내면 전원이 들어와 곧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은 스핑크스사에서 핸디형 탐지기 제작에 주력하고 있으며 메인 봉형 탐지기는 개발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삼 위 녹타와 퀘스트. 입문용 중저가 탐지기에서 우수한 위치를 차지하는 퀘스트사는 전기종 생활방수 기능을 제공하며 중고가 이상의 탐지기에서만 제공되었던 삼 미터 이상 완전방수 기능을 이십만 원대인 엑스텐 프로에도 적용했습니다. 처음 금속 탐지기 구매를 고려한다면 작동 방법이 간편하고 필수 기능과 편의성을 모두 구비한 퀘스트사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앞전 브랜드와 같이 회자되는 녹타마크로의 심플렉스. 녹타 또한 우수한 브랜드이지만 이번에 출시된 멀티주파수 탐지기인 레전드는 지나치게 복잡한 설정으로 금속 탐지기를 많이 접해본 사람들도 순간 당혹스럽게 만드는 복잡한 설정을 가지고 있어 고사양 대비 낮은 가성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위 XP. 무선 탐지기의 명가로 독자적인 무선 시스템을 이용하며 무선 기능 특성상 발생하는 실제 움직임과 반응의 delay 시간을 최소화했으며 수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무선 방수 탐지기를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대표 제품인 엑스피 데우스 투 개발에 집중한 나머지 중저가 탐지기는 아직도 아날로그 방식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 MINELAB. Performance is everything. 성능이 곧 모든 것이라는 슬로건처럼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회사. MINELAB 제품은 중저가 제품보다는 에퀴녹스 육백, 팔백, 씨티엑스 삼공삼공, 골드몬스터 천과 같은 중고급 이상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중저가 제품인 고파인드와 뱅퀴시 시리즈는 방수 및 충전 방식 등 편의성이 퀘스트 같은 경쟁사에 비해 많이 떨어지며 아직도 중저가 제품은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사용되는 배터리 교환 방식을 고집하고 있으며 특히 고파인드 시리즈는 아동용 탐지기 컨셉으로 제작되어 휴대성은 좋지만 탐지 성능은 매우 떨어집니다. 뱅퀴시 시리즈는 탐지 성능은 우수한 편이지만 방수가 안되고 배터리 교환식이며 사용 중 배터리 탈락에 의한 탐지기가 꺼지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엠디몬스터에서 금속 탐지기 브랜드 탑 파이브를 알아보셨는데요. 브랜드와 제품의 장단점을 잘 파악하시고 알맞은 금속 탐지기 구매와 즐거운 탐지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금속 탐지기 구매는 엠디몬스터에서.